자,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0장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자, 이미 우리에게는 지금 창조의 빛이, 생명의 빛이 이미 와 있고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은 어둠이 땅을 덮었고 그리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었죠. 자, 그러면은 어둠하고 빛이 있으면은 어둠이 빛 가운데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3절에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빛 있는 대로 분명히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번에 우리 이제 다음 주 월화수가 이제 시찰 캠프, 이제 본 캠프가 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그러면서 이번에 캠프를 놓고서 우리가 기도해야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캠프 전체 주제는 자, 지역 살리는 하나님의 절대를 보는 캠프 그랬죠. 자, 지역 살리는 하나님의 절대를 보는 캠프. <clears throat> 자, 일단 우리가 먼저 좀 기도 제목을 좀 정리하고 또 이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계속 우리가 이 기도 속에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그 처음 이제 예비 캠프 그 캠프 세미나 할 때에 그때 이제 조장 목사님이 세 가지 미션을 준 게 있죠. 그래서 먼저 이제 요것을 이제 마음에 담으세요. 첫 번째, 시키는 대로 해라. 자, 그런데 그 말은 뭐냐면은 자, 말씀대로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캠프도 그렇고 모든 것이 기준은 이제 하나님의 이제 말씀이죠. 그래서 말씀 따라서 우리가 말씀에 인도받고 또 말씀 따라서 우리는 하는데, 자, 이제 이 말씀대로 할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되겠어요? 그게 바로 삼오늘이에요. 이번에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삼오늘에 대해서 조금 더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 말씀의 인도를 받고 말씀 따라서 말씀대로 하려면은, 그래 이게 삼오늘 안 돼가지고 이게 말씀대로 할 수 있겠냐. 그래서 이제 진짜 우리가 이제 이 삼오늘을 아주 사실적으로 좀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 삼오늘을 놓고서도 많이 이제 기도해야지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삼오늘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새롭게 이렇게 시작을 해야지 되겠다. 이제 이런 마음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삼오늘이 사실적으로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역사하시면은, 그러면은 성령의 인도받는 거는 쉽죠. 그래서 요 세 가지 미션을 이제 그 조장 목사님이 이야기를 한 게, 첫 번째 이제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고 그리고 강단 중심으로 삼오늘을 해라. 그리고 전도는 결국 성령의 인도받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 속에 우리가 있어야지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죠. 그래서 먼저 이제 우리에게 미션 주니어 세 가지를 먼저 마음에 이렇게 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전체 시찰 기도 제목이 나와 있죠. 자, 이번에 이제 시찰 기도 제목이 첫 번째가, 자, 요 24 기도 속에 있는 전도 제자가 세워지도록. 요게 이제 첫 번째, 이제 우리 시찰 이제 전체의 이번 캠프 기도 제목이에요. 자, 요게 바로 절대 망대를 세우는 거다.
자, 두 번째는 자, 25 응답 속에 있는 전도 팀이 세워지는 거예요. 전도 제자팀. 자, 이거는 이제 절대 여정을 가면서 이 절대 여정 속에서 이제 전도 팀이 나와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전도 팀은 하나님이 인도하셔야지 우리가 우리 한번 팀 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되는 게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게 하나님의 인도와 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이 하시는 속에서 그 속에서 이게 전도 팀이 되어지면은 이 팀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를 하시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자, 영원의 시작을 이루는 전도 시스템을 세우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이정표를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번에 우리 그 시찰 전체 각 교회마다 또 이제 그 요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인도를 좀 받아야지 되고, 이제 그런 가운데에 우리 이제 교회 기도 제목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교회 기도 제목은 우리 모든 성도들 개인이, 자, 개인이 평생의 답을 찾는 이런 응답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평생 언약, 평생 기도, 평생 현장, 요게 내 것이 분명하게 이제 딱 나와지도록 그렇게 그 기도해야지 되겠고요. 근데 우리 이제 성도님들이 아직 그 이게 이제 잘 안 나와져서 그런지 아마 그 쓰기 싫어서 그냥 안 쓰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좀 많이들 지금 안 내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또 그게 이제 또 확실하게 이제 내게 안 나와져 있으면은 뭐 이게 좀 그래서 그런가 이제 싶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이제 지금 현재 한 가지가 나와졌으면 한 가지만 써도 제가 된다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서 뭐 억지로 뭐 만들어서 뭐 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일단 뭐 그 안 되면은 안 된 거는 안 된 거대로, 그리고 지금 확실하게 내가 하나님이 주신 거는 주신 거대로, 그래서 그렇게 그냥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하면은 그러면은 되죠.
자, 그리고 우리 교회는 자, 이제 12지역을 정하고 그리고 이제 이 12지역 살릴 이제 준비를 하는데 또 이 부분도 이제 물론 이제 지금까지 많이 생각을 하고 했던 부분이기는 하지만은 좀 이제 이 정부 청사 이번 캠프를 놓고서 청사에 대한 생각을 좀 이렇게 더 이렇게 많이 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이제 지금까지 저걸 어떻게 이제 건드릴 엄두가 사실 잘 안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물론 이렇게 하면 되겠다 뭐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것보다 진짜 이 청사를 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정말 그 중심과 마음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하나님이 인도를 하실 텐데, 사실 우리 이제 이 세종시가 결국은 그 이 정부 청사 때문에 사실은 이제 세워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세종시의 가장 아무래도 이제 중요한 그런 이제 현장이 분명히 이제 정부 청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놓고서 좀 이번에 다시 한번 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진짜 이 부분을 어떻게 인도를 받고 실제로 이제 청사 전도를 어떻게 할 건지 좀 이제 그 부분을 좀 고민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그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 개인의 평생의 답과 또 교회의 이제 12지역을 놓고 이것을 가지고서 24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도 제자로 세워지는 것. 자, 이게 이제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서 이번 캠프에 좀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번 이제 예비 캠프 이제 3주를 하게 됐는데, 이번 예비 캠프 이제 3주 메시지 간단하게 그 이야기하면은, 제일 이제 첫 번째는 자, 이제 조장 목사님 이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어요. 자, 인생 캠프, 다시 말하면은 내 인생의 진짜 답을 찾는 이런 인생 캠프가 돼야지 된다.
그러면은 이게 어떤 답을 찾아야지 되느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인 거죠. 그러니까 내 인생의 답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제 이 속에서 모든 답이 다 나와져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 답을 찾는 그런 이제 인생 캠프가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먼저 전체를 봐라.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도 일단 지역을 한 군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역 전체를 우리가 보고, 그리고서는 자, 하나님이 준비한 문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선적으로 여시는 문이 어디겠냐. 이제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선적으로 여시는 그 문을 찾는 것이 그게 중요한 이제 캠프의 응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미 이제 결론을 가지고서 사실 하는 거죠. 우리 이제 결론을 가지고서 하는 거고, 그리고 결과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사이에 과정은 자연스럽게 이제 나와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전체를 보려면은 선입견을 버려라. 자, 그리고 선입견, 편견, 이것을 버려라. 요거 가지고서는 우리가 이제 전체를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이 뭐 전혀 없을 수는 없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버리는 만큼 실제로 이제 전체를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응답들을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제 이제 메시지가 자, 전도 제자의 응답인데, 자, 먼저 자, 팀 구성부터 먼저 되어져야지 된다. 그래서 그 요 전도 팀을 구성해서 자, 이 팀이 뭐를 하는 거냐, 뭐를 찾으러 가야지 되냐, 그게 바로 전도 제자를 찾으러 가는 거다. 자, 그래서 지교회는 이제 전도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전도 팀은 어디에서 주로 구성이 되게 되느냐면은 교회 안에서 전도 팀은 구성이 되게 된다. 그래서 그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이제 4개 지교회가 그 이제 있지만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전도 팀을 그 원하시고 또 내가 누구와 함께 이런 이제 팀을 구성해서 실제로 이제 전도 제자를 찾아야 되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놓고서 우리가 이제 기도해야지 되고요. 지금 현재 우리 교회 안에 요 전도 팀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전도 팀이 구성되어지고 만나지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전도 제자는 어디에서 찾게 되느냐면은 다른 데가 아니죠. 현장에서. 자, 그래서 이제 지교회가 그 세워지면은 여기에 이제 키는 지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속되는 이제 전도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요게 이제 예비 캠프 이제 1주차, 2주차, 3주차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요 캠프 메시지를 이렇게 가지고서 자, 실제로 우리가 가장 이제 실제적인 부분이 자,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는데 자, 요거를 이제 사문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 받을 수 있도록 이 부분이 이제 우리에게 이제 가장 실제적인 부분이 되는데, 자, 이거는 그 지금 최근에 강단에서 주신 이제 요 말씀하고 한번 그 같이 이제 보세요. 자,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돼야지 된다고 그랬죠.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 될 때에 그때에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삶의 우선이 기도여야지 된다.
자, 세 번째는 삶의 전부가 복음 전파해야 된다. 자, 이게 이제 성령의 인도받는 가장 그 좋은 그런 이제 길이거든요. 자, 그런데 결국은 이제 이 부분이 이걸 이제 그 사모늘을 놓고서 보면은, 자, 우리가 삶의 주인이 분명히 그리스도가 되는데 이거를 이제 오늘 어떻게 적용을 할 거냐. 오늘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때에 결국 이 부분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오늘 나의 주인이 물론 그리스도인데 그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는 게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거냐. 다른 게 아니잖아요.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말씀이 주인이 되면은 그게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과 오늘의 말씀은 같은 의미가 돼요. 결국 이제 이게 성령의 인도받는 분명 확실한 답이죠. 자, 그리고 이제 삶의 우선이 기도여야지 되는데 이게 바로 오늘의 기도예요. 자, 분명히 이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오늘도 하나님은 이루셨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말씀 속에 내가 있어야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오늘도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에게 응답을 하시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속에 있는 이제 오늘의 기도인 거죠. 자, 이게 오늘 하루 우리에게 가장 이제 우선이 되면은 그러면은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삶의 전부가 이제 복음 전파인데, 자, 이게 오늘의 전도예요. 그래서 그 성령의 인도를 우리가 앞으로 정말 사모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성령의 인도받는 그 답들을 우리가 찾아가고, 또 실제로 앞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각 지교회에서도 포럼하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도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캠프가 돼야지 되겠습니다. 뭐 이번에 이제 뭐 바로 이제 모든 것이 다 되는 건 아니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이제 자체 캠프 이제 계속 하면서 사모늘을 많이 좀 우리가 점검을 하고 해야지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 기도하시면서 진짜 이 사모늘을 통해서 내가 매일매일 성령의 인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 속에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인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